우리는 워킹 너스로 정화의 사원에서 맵이 괜찮아요. 여기는 생존자 색적하기도 좋고 블링크 타기도 괜찮거든. 거의 S급 맵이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안 좋은 거는 엠피 쓰기 살짝 안 좋지. 왜냐면 여기는 판자가 맵에 엄청나게 많진 않거든, 내 생각에는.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킹 너스입니다. 지금 기본 이속이 살짝 빠르죠? 여기 한 명이 바로 보이고요. 레베카입니다. 여러분들 첫 어그로 레베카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전 견제법 없어요. 블링크 안 탈 거지롱. 일 분은 있어요. 그래도 저도. 됐고. 기본 이속이 나쁘지 않아. 이건 못 참겠다. 보였거든 여기. 이속이 빨라요 제가. 이러면 일 분간 다시 방향 보이시죠? 일 분간 사 점 육 이속. 일 분간 일반 뚜벅이랑 이속이 똑같아요 제가. 평소 친구들은 느껴보지 못한 감각일 거라고. 그냥 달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. 내린다고. Brutal 없습니다. 엔듀링 퓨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이 친구 좀 내려주니까 재밌는 거 나오겠네, 그치? 일불, 아 제가 일부러 일불러스로 한 거예요. 꼭 일불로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. 맞아. 대신에 블링크를 못 써요 일 분간. 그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 태아 나이스. 공속 때문에 이거 이제 쳐주고. 엔듀링도 있죠 지금. 이제 다음 판자는 뭐야? 그냥 부실 수 있어 엠피로. 친구는 처음 보는 장면이겠지? 맞아. <laughs> 이제 이거 부수고 죽을 거든. 어. <laughs> 여러분들 블링크를 안 써 잡을 수 있는데 블링크를 왜 씁니까? <laughs> 엠피 원? 그렇지. 여기 워킹 너스예요. 일 플러스는 저 빨간 애드온을 쓰면 일 플러스가 되거든요. 빨간 너스를 쓰면 일 플러스가 돼요 일단은. 저거랑 나머지 거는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. 원하시는 걸로. 뭘 쓰셔도 일단 일 플러스니까 빨간색 저것만 쓰면은 빨간색 애드온만. 셀트님 어서오세요. 발전기 속도가 과연 나쁘지 않습니다. 또 이제 일 분이 지났으니까 내가 한번 때릴 수 있거든 친구. 아, 블링크 쓸 수 있거든? 상승님 어서오세요. 밑에 한 명 있는데 여기 바로, 바로 발전기 잡으러 가는데? 와, 레베카 공속오 반부줄 온! 볼까 한번? <laughs> 구구일? 나 엠피인데? 어? 나 엠피인데? 나 엠피인데? 반부사! 나 엠피인데? 엔드리사! <laughs> 여러분들 <laughs> 이거 유, 장난 아니거든요. 아오지산. 알았어, 여러분들 짝집에서 이렇게 놀 줄 생각도 못했을 거야. 이야, 너스 엠피의 공속 육에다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친구들 발전기가 빠르다는 것만 아니, 아니었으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. 일단 짝집 환자도 잘 뺐고 여기 근처에 있지 않았나? 일단 여기 근처에 없는 것 같으니까 공격을 한번 하러 갑시다. 가자. 밑에 있을 것 같지 않아? 웅! 이 친구 별로 안 때리는 게 좋거든. 왜냐면 나 그거라서. 공속이라서. 공속 사사하는데 아깝잖아. 달려오는 게 보이시죠? 클로뎃? 때려놨으니까 뭐 좋긴 하다. 나 여기서 한번 때려야 돼. 블링크로. 숨었나요? 오, 잘, 잘 갔네 이거는. 이건 한번 때릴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. 이걸 안 와? 오, 안 왔어 여러분들. 난 들어갈 줄. 한 명 더 있거든요? 공속 오! 놓았구요. 틈목 잡고요. 끝나겠는데 게임? 잘 왔습니다. 뺐고요. 공속이고요. 게임 끝난 것 같은데 그냥? <laughs> 게임 끝난 것 같은데. 나 이속 사 점 육인데. 이속 사 점 육인데. 불굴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. 음. 이것이 워킹 너스. 이 친구 판자 좀 내려주나? 나 이속 사 점 육인데. 내리고 싹 엠피 온. 일 단계 오십 퍼센트 온. 이속이 사 점 육이라서 빡세지 지금. 그냥 뚜벅이야 나 지금. 블링크 쓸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달려가시면 돼요. 이 친구 입장에서 이거보다 큰 압박은 없겠지. 블링크도 안 타고. 오, 방금 뭐야 이거. 왜 안 맞았어? 사 점 육인데. 이제 blink on. 이때 스트레 되는 거야. 아! 살리러 가는 거 아니냐 이거? 살리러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아쉽게 됐네. <laughs> 전변 일 블링크밖에 못 써서 정확할 때 달라 그런 거지. 아까 워킹 너스 다섯 시 방향에 저거 안 되면 못 씁니다. 일 분 동안 못 써요. 아오지 집합! 집합! 아오지 집합! 크리스마스 집합!
한 명 어디 있나요? 여기까지 왔을 것 같은데? 꽤 멀리까지. 어, 안 보이지? 안 보이는데? 윤우님 어서오세요. 한 명이 안 보여 근데. 여기 있었으면 아까 레베카가 오다 때려 구했을 거 아니야. 사핑 누구지 여러분들? 아, 저기까지 갔네 벌써. 어, 많이도 갔네요. 아자, 여기다 봅시다. S. 요게 워킹 너스인가? S. 토마토님 어서오세요. 일 불밖에 못 쓰지만 이속이 사 점 육이 된다. 잠시. 공속 팔이야. <laughs> 끔찍하네. 너스 공속 팔? 개구는 맵마다 랜덤 무작위입니다. 무작위. 약간 잘 뜨는 위치가 있긴 해요. 국민 개구라고. 근데 웬마, 일단은 기본적으로 랜덤 베이스입니다. 무작위. 이렇게 랜덤으로 떠요. 랜덤으로. 근데 맵마다 잘 뜨는 위치가 살짝씩 있긴 해요. 오케이! 여기 뭐 올킬까지 돼버렸네. 아, 당연히 어제 제가 미션을 못 깼습니다. 윤우님, 오늘 다시 걸어주시면 제가 꼭 멋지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, 여러분들? Brand new가 있었고, 그래도 제가 좀 잘 잡은 건데 아고지 터트린 거지 사실 이거는.